이런 저 참나무를요, 이런 미니 충전톱으로 써는 거는 없어요. 불가능합니다. 이런 거는 십육 인치 정도 되는 톱으로 잘라야 돼요. 대형 톱으로. 예. 연속으로 편집 없이 그냥 계속 갈게요. 구독자님들 다른 회사들 거 사지 마시고 이거 사세요. 무조건. 살 필요가 없어요. 다른 데 거. 아니, 이렇게 잘 잘리는데, 예? 큰 톱이 필요가 없는데 뭐해라 딴 데 거 사요. 이 참나무가 지구상에서 가장 단단하다고 하는 나무거든요. 이 팔 인치, 이거 육 인치, 팔 인치 겸용이거든요. 이거를 멈춤 없이 이렇게 자르는 톱은 없어요. 제 평생 본 적이 없어요. 그냥 무조건 이거 사세요. 이거 곧 매진될 것 같아요. 이 차도. 무조건 이거 사세요. 자, 연속으로 계속 가고 있습니다. 예. 이게 말이 됩니까, 이게? 이게 지금 사 점 영 암페어예요. 이게 육 점 영 암페어가 아닙니다.